1불 미만이 지금 현재 한 7억이 좀 넘습니다. 농민이 좀 더 잘 살 수 있으면은 그런 나라들이 빈곤에서 벗어날 수 있지 않겠는가. 비즈니스 모델들이 창출될 수 있으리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굿파머스는 우리나라가 원조를 받던 나라에서 원조를 하는 나라로 성장이 되어 있는 그 경험을 갖다가 아직 도움이 필요한 나라와 나누기 위해서 만들어진 단체거든요. 지금 현재 개발도상 국가들의 그 빈곤층이 약 한 30억 정도 된다고 추론을 하고 있는데 그 30억 되는 인구의 70% 가까이가 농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잘 발전된 경험을 갖다가 그분들에게 나눠주기 위해서
국내 농축수산 농가들이 힘을 합쳤습니다. 이름하여 굿파머스인데요. 지금까지 쌓아온 전문 기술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어려운 이웃과 개발도상국들에게 힘을 실어줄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들의 용감한 도전을 지금 저와 함께 출발해보시죠. 2013년 5월 장경국 회장이 해외 원조 시범 사업을 위해 캄보디아를 방문했습니다.
당시 한국 농촌 환경도 지금의 이곳 상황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오염된 물을 마셔 질병에 시달리던 주민들이 깨끗한 물을 안심하고 먹을 수 있도록 지원했는데요.
한 10km만 가면
학교는 오랫동안 돌보지 않아 지붕이 허물어질 정도로 마을 사정은 열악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절대 빈곤에 시달리는 가난한 농가의 자립을 돕기 위해 농가당 200마리씩 병아리를 보급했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야, 여기서는 우간다, 미얀마, 캄보디아를 먼저 머리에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날의 그 농촌에 있는 비난한 사람들을 병아리와 돼지를 제공함으로 해서 그분들이 스스로 자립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게 하는데 일조를 하려고 하는 거고요.
자신의 마을을 석기시대에 비유하며 안타까워한 링컨. 링컨도 새마을 운동을 토대로 큰 성과를 이뤄냈다.
From the start, my neighbors kind of laughed. They said, how can this man begin? This man is kind of not crazy. How can he begin a project in swamps?
여러 이웃들 사이에 만연했던 편견을 이겨낸 링컨. 요즘은 그를 비웃던 사람들이 오히려 일거리를 부탁해오고 있는 형편이라고 한다.
Lincoln yansanga ndi mwavu ng'ebyokulunda sibimanyi, kati ndi mu nkoko nga 1500, embizzi ndi nga mu 30, kati embeera etandise okukyuka okutwaliza ewamu.
쑥쑥 커가는 닭들은 보기만 해도 배가 부르다.
링컨의 한 가지 아쉬움은 바로 오래전에 지어진 돈사라고 한다. 한국에서 돌아오기 전부터 있던 돈사의 바닥이 시멘트로 깔렸는데 IMO와 톱밥으로 깔린 유기농 돈사 바닥이라면 돼지 배설물들은 저절로 발효 처리됐을 것이기 때문이다. 가나안식의 새 유기농법 축산기술을 연구하는 농과대학 실습장. 신기술을 배우려는 학생들에게 훌륭한 교육장이 되고 있다.
And everybody likes because there is no smell. The pigs don't make noise. They don't scratch the walls. And you find there are no lice even. And they look clean.
우간다도 이 농업 분야를 발전시키지 않고서는 국가 발전이 어렵다는 지금 절박한 그런 인식이 있습니다.
우간다 교육원에서 가르칠 농업기술 교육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현지 실태를 파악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지속적으로 축산 현장을 살피고 좀 더 우간다 실정에 맞는 기술을 전파해야 한다. 더 많은 이들에게 기술이 전해질수록 빈곤 퇴치는 가까운 미래에 실현될 수 있을 것이다.
산란계나 이런 양돈 같은 것들은 수시로 돈을 환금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기 때문에 가난을 탈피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로 축산을 시작하는 것이 제일 좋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농사든 가축 사육이든 다른 사람들은 무조건 돈이 없다며 시작조차 꺼려한다. 하지만 이곳 양돈장 역시 유기농 방식으로 지어 부담이 훨씬 덜했다는데.
I can get these ones from all around. So I can cut the wood and then bring it here just to construct. The only expenses are for.
가나안 농군학교에서 배운 기술로 이들에겐 많은 일들이 가능해졌다. 도시 생활을 포기하고 시작한 농사일은 이 청년들에게 삶의 여유를 가져다 주었다.
Now I can also marry a wife <laughs> because it is quite enough for us, and as I told you, we have hope. The future is good, it is bright.
I would be able to teach these local people better way of farming and cheap way of farming, and also help them to market their products so they can gain a lot of more, they can get more money. That's why I decided to be a farmer.
이처럼 우리의 유기농 농업 기술을 가르쳐주자 우간다의 농업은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는데요. 링컨의 결심은 남다르다고 합니다.
I want poverty to end with my generation. I don't want poverty to go to my son.
1960년도에 어느 자료에 보니까는요, 우리나라하고 아프리카의 가나가 국민소득이 60불 선이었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60불대에서 2만 불대까지 경제성장을 이루면서 가졌던 그러한 귀한 경험들을 갖다가 이제 우리가 해외에 나가서 같이 그 경험들을 나누면서 그 나라들도 역시 우리와 같이 좀 더 빈곤에서 탈피한 그러한 모습으로 변화될 수 있는 것을 바라면서 그런 경험 나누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 저희 굿파머스입니다. 또한 이 굿파머스는 개발도상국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거기서 얻어진 경험들을 갖다가 어려움에 놓여 있는 북녘 땅에도 함께 뿌리를 내릴 수 있는 그러한 장으로까지 발전되어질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만들어져 있는 단체이고요. 또 그러다 보니까는 저희들 힘만으로는 많이 부족함을 느낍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모임에 동참해 주시고 또 후원해 주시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입니다.